충동구매.
안녕하세요, 충동구매입니다. 오늘은 제 알고리즘에 더쿠다라고 굿즈샵 오픈하는 알고리즘이 하나 떴었는데, 여기 보니까 막 가챠도 1+1도 하고 귀여운 피규어도 많았던 것 같아서 저 혼자 한번 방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곳에 이렇게 쿠다라고 이렇게 있거든요. 사장님께서 아기자기 하셔서 그런지 꽁꽁 숨겨놓은 것 같습니다. 손님이 계셔가지고 우선 내부는 작은데 되게 아기자기하게 많습니다. 좀 좋아하시는 만화만 모아놓은 것 같습니다. 이거 프리저 갖고 싶긴 한데 저거 한번 이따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삼아. 오늘은 이 프리렌을 사러 온 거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사가도록 하겠습니다. 건전밥도 사고 싶은데 미쿠도 이렇게 좀 되어 있습니다. 하이큐 상품들이 대부분 귀여운 것 같습니다. 이거 네코마 팀이 제일 귀여운 것 같아요. 그래서 드래곤볼 룩업을 사고 싶은데 이게 엄청 고민입니다. 이 드래곤볼이랑 베지타 룩업. 리멘트가 많은데 리멘트 가격이 되게 좋습니다. 사장님한테 물어보니까 중복 없다고 합니다. 요거는 제가 이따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요것도 다 사고 싶은데 이게 두 개가 비어 있습니다. 요거 원피스 배 세트 이거 너무 귀여운데? 역시 원피스는 이런 배 상품이 귀여운 것 같습니다. 이거. 고민입니다. 두 개만 사야 되는데 이렇게 두 개 살지 이렇게 두 개 살지, 러브러브냐 아니면 스승과 제자냐 라인을 잘 타야 될 것 같습니다. 헌터헌터를 사고 싶었는데 아르카가 없습니다. 원래 아르카만 갖고 싶었는데 가챠 1+1 하고 있는데 제가 이미 다 골라놨습니다. 여기 살 거 고치는 무조건 가져가고 무조건 피규어 위주로 작은 것도 담도록 하겠습니다. 요 마르시를 지금 살지 말지 고민입니다. 무조건 집는 게 상책이죠. 요 두 개는 사도록 하겠습니다. 엄청난 고민 끝에 엄마가 만화는 안 보지만 엄마 선물로 사가겠습니다. 요걸 빼먹어가지고 요거 그냥 사가겠습니다. 계산 중입니다. 드래곤볼 두 판만 딱 하고 가겠습니다. 얼마 전에 바람의 검심 하다가 60만원 써가지고 피규어 하나 뽑아갔거든요. 한번만 해보겠습니다. 제 계산 아직 안 했죠? 이 드래곤볼은 더블 찬스 되나요?
네.
이 두 개만 안 되는 거죠? 아, 이? 프리저 됐네? 오늘은 금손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프리저 한 방에 당첨됐습니다. 이거 촬영도 허락해 주시고 감사합니다. 안 되는 것도 많아서. 네, 고생하세요. 이게 내려올 때 조심하세요. 여기 굉장히 높습니다. 사장님이 너무 잘해주셔서 재밌게 잘 놀다 가는 것 같습니다. 항상 굿즈샵 사장님들은 다 너무 친절하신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두 방 만에 나와가지고 대박인데 이거. <laughs> 사장님께 좀 죄송합니다 이거.
충동구매 뿅! 더쿠다에서 쇼핑한 상품들입니다. 엄마가 이거 보자마자 왜 이렇게 많이 사왔냐고 해서 지금 구박을 엄청 많이 받았습니다. 우선은 하나씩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1+1으로 가져온 가챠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요 괴수 8호 키코루가 보여가지고 요거 그냥 바로 집어왔거든요. 한번 까보겠습니다. 저는 괴수 8호에서 이 키코루 캐릭터가 제일 좋거든요. 이렇게 노란색 키코루 상품입니다. 아, 도색 미스가 좀 있네요. 괜찮습니다. 이 정도야 뭐. 아이고, 껍데기가, 손가락 껍데기가 다 날라가 있네. <laughs> 네. 키코루 개봉해봤고, 아, 이거 너무 귀엽습니다. 개인적으로 도끼 하나 들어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도끼는 안 들어있네요. 고정은 아니고 이렇게 그냥 올려놓는 귀여운 상품입니다. 그 다음은 이게 우라라카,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 여주죠. 이렇게 우라라카도 되게 귀여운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 기술 쓰고 토하는 게 되게 또 재미있는 웃음 포인트죠. 그 다음은 여기 토이스토리 햄 1+1이라 당장 집어왔습니다. 이렇게 귀여운 돼지고 엄마를 닮았네요. 똑같이 생겼습니다. 아주 집에서 자는 모습이. 그리고 거기 1+1에서 집은 보치키링 3개인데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요거는 제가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귀여워서 아주 마음에 듭니다. 노바라랑 게토랑 사토루, 요것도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요 키링도 제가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다 잘 쓰겠다고만 하네요. 근데 뭐 못 쓸 수는 없으니까 너무 귀여워서, 아니면 나중에 잘 갖고 있다가 구독자 이벤트 같은 걸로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다 피규어라서 피규어 전에 요 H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손오공이랑 무천도사랑 나와있는 아크릴 스탠드인데 이거 엄청 예쁘거든요. 이거 제 컴퓨터 옆에 잘 두도록 하겠습니다. 이 6개 무비 컬렉션 짱구 리멘트인데 요거는 하나씩 제가 개봉해 보겠습니다. 이거 진짜 사고 싶었는데 가격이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서 제가 바로 싹쓸이 해왔습니다. 우선 1번. 아, 불고기 로드 같은데? 아, 아니다. 아, 어른 제국의 대역습. 아, 우선 처음에 깐 거는 어른 제국의 대역습이 나왔습니다. 아, 요거 구성이 이렇게 영화 티켓이랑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명장면이랑 이렇게 피규어 하나랑 이렇게 그 이제 일본어판으로 극장판 이름 적혀져 있는데, 우와, 이거 너무 예쁩니다. 이거 한번 완성해 볼게요. 이렇게 어른 제국의 대역습 완성했고, 이 장면은 웬만한 대한민국 분들 다 알고 계실 것 같아요. 너무 명장면이어가지고 마지막에 발냄새로 깨우면서 짱구가 이제 아빠 나 알아봐 했는데 알지 하면서 안아주는 그 감동적인 장면은 아빠들의 마음을 울리게 하는 명장면이었으면 되고, 오, 너무 예쁩니다. 이거 진짜로 강추. 지금 그냥 엄마가 까고 있어가지고 그냥 순서대로 빨리빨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것도 짱구 티켓, 이렇게 영화 명장면, 그리고 피규어랑 이렇게 핸더랜드 데모홈. 핸더랜드인데 이 스캐너 스캔 굉장히 엄청난 트럼프를 들고 있죠. 버전 두 개밖에 안 되는데 저는 옛날 버전 그 스캐너 스캔이 더 좋아가지고 옛날 버전 스캐너 스캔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굉장히 엄청나도 좋지만 뭔가 옛날 비디오 땐 스캐너 스캔이라 그랬거든요.
그 감성이 있어서. 오, 이렇게 핸더랜드 조커 카드 들고 있고, 요 마카엔 조마까지 나오고, 토페마 정말 귀여운 캐릭터죠. 와, 이 짱구 이것도 너무 예쁩니다. 이거 핸더랜드 대모험 오늘 저녁에 한번 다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암흑마왕 대추적 만들어 왔고, 이것도 너무 예쁩니다. 아, 이거 진짜 꼭 사세요. 이거 그냥 하나만 갖고 있어도 되게 예쁠 것 같습니다. 이 암흑마왕 대추적도 저는 되게 재밌게 봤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극장판 한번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요거는 폭풍을 부르는 정글, 요거 알고 계시죠? 이 극장판은 뭐 재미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가장 유명한 게 이 엉덩이로 걷기. 이 엉덩이로 걷기 때문에 이 엉덩이로 걸어서 원숭이들을 내쫓을 때 그 감동, 그 웃음 포인트. 근데 이것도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이건 불고기 로드. 불고기 로드는 우리나라에서 따로 비디오 테이프 같은 건 없었는데 저 요즘에는 뭐 이제 일반 TV에서 해주더라고요. 불고기 로드도 재밌게 봤습니다. 그리고 엄청 귀여운 짱구 피규어, 자전거까지. 아, 그리고 마지막은 요 꽃피는 떡잎 학교인데, 요거는 피규어가 이렇게 야끼소바까지 같이 있어가지고 너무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요 극장판은 봤는데 재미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요거 지금 딱 보니까 짱구가 이런 교복을 입고 있는 게 좀 마음에 들어가지고 애니메이션보다는 요 피규어의 값어치를 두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예쁩니다. 이 6개를 다 모아놓으니까 엄청 예쁘거든요. 혹시나 요거 모으실 수 있으시면 꼭 모으세요. 이렇게 일자로 놓으니까 엄청 예쁩니다. 오랜만에 마음에 드는 피규어를 좀 구매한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어메이징 히어로 플러스라고 이제 트루폼 피규어가 나온 거고, 완전 명장면인 요 피규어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워낙 명장면이죠. 원래 이렇게 해야 되죠. 다음은 너다. 보신 분들은 아마 공감을 많이 하실 거예요. 혹시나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 안 보신 분들은 이 올마이트 편까지만 봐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마지막 불꽃을 태우는 거거든요. 굉장히 명장면입니다. 피규어가 너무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만족도 100%. 그 다음에는 던전반 마르실 캐릭터고, 요거는 제가 컵라면 먹을 때 약간 누들 스토퍼로 쓰고 싶어가지고 한번 구매해 봤습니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마르실 캐릭터고 또 먹고 있죠. 이 던전밥 보면은 마물을 잡아먹는데 이 마르실은 별로 그걸 좋아하지 않아요. 마물을 잡아먹는 걸. 그래서 이 마물인지는 모르겠지만 뭔가 통닭 같은 걸 잡고 있는데 몬스터는 아니지 않을까 하는 좀 조심스러운 추측입니다. 오, 귀엽다. 아, 이렇게 잘 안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한번 사셔서 한번 전시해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되게 예뻐요. 힘멜이랑 프리렌이고, 피규어도 너무 멋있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루어지진 않았지만 요렇게 해놓은 모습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뭔가 이게 둘이 잘 됐으면 좋겠는데 뭐 잘 되고 자시고가 없죠. 아, 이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너무 만족도 200% 피규어. 그리고 대망의 드래곤볼 피규어 개봉해 보겠습니다. 우와, 엄청 큽니다. 역시 피규어는 커야 합니다. 아, 커야 제맛이지. 프리저 피규어 엄청 멋있습니다. 우선 이 드래곤볼이, 와, 이 드래곤볼 7개가 너무 예쁜데, 다만 아쉬운 거는 이 드래곤볼이 완전 그 땡그란 게 아니라 여기 보면 이렇게 다 이렇게 약간 접합선이 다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아쉽습니다. 뭐 그래도 드래곤볼 7개에 프리저까지.
무서워.
<laughs> 프리저 이렇게 웃어. <laughs> 까까로또. 프리저 이렇게 무섭게 생긴 캐릭터지만 되게 좋은 직장 상사입니다. 부하 직원들이 실수 맨날 해도 봐주거든요. 이 정도 강력한 사람이면은 그냥 본인이 다 해도 될 텐데.
걘 착한 사람이야, 나쁜 사람이야?
나쁜 놈이죠.
아.
손오공한테 한 방에 가죠, 초사이언한테. 그래도 이 친구 덕분에 드래곤볼에 이제 초사이언까지 나오는 그런 엄청난 만화를 만들어준 멋쟁이 캐릭터. 아마 일본에서도 인기가 엄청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빠박이도 좋지만 요 뿔 달린 프리더가 더 좋다. 역시 기본이 제일 좋다. 근데 이 피규어 너무 좋습니다. 완벽합니다, 이 친구. 와, 엄청 멋있어요. 이렇게 더쿠다에서 쇼핑한 상품들을 모아봤고, 다 모아보니까 뭐 결혼식장 같아요. 주례를 프리더가 봐주고 있는 것 같아서 뭔가 웃깁니다. 마르실은 빨리 밥 먹고 있는 것 같고, 올마이트는 뭔가 좀 <laughs> 뭔가 삼각구도를 노리는 것 같아요.
내 신부 훔쳐갔어.
저렇게 손가락질을 하고 있으니까 뭔가 삼각구도 같은 이상한 장면이 좀 연출돼서 노린 거는 아닌데 이렇게 한번 꾸며봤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저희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 거고 더 좋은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빠이빠이.